안녕하세요. 족보대왕입니다. 침대 속에 누워서 듣는 족보대왕. 이번 영상에서는 중환자실에서 환자의 의식 수준을 표현하는 Richmond agitation sedation scale, 줄여서 RASS, RASS 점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ASS 점수는 환자의 진정 혹은 동요의 정도를 숫자로 표현하기 위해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환자의 의식을 평가할 때 사용하는 GCS가 환자가 얼마나 깨어있는지 의식 수준을 보는 것이라면 RASS는 환자의 진정, sedation 정도를 보는 것입니다. 즉, 기도 삽관 및 인공호흡기 치료를 하고 있는 환자에서 sedation 약물이 들어가고 있을 경우 얼마나 환자가 자고 있는지, 깨어있는지를 보고 그 약물의 주입 속도 등을 결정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Richmond agitation sedation scale은 아래와 같습니다. RASS에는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있는데 sedation과 agitation 중 플러스는 환자가 깨어서 움직이는 agitation 뜻한다는 걸 미리 알고 들어가면 좀 더 이해가 쉽습니다. 플러스 정도가 커질수록 환자가 깨어있는 상태라는 것이죠. 0점의 경우에는 환자가 협조가 잘 되는 상태입니다. 플러스 1은 불안해하며 움직임이 있는 상태, 플러스 2 정도는 ventilator와 fighting하는 상태입니다. 만약 기도 삽관 환자에서 삽관된 관을 스스로 뺄 경우 플러스 3 정도입니다. 플러스 4점의 경우에는 의료진에게 위협을 가할 수 있는 상태이지요. 반대로 마이너스 1은 약간 졸려하지만 10초 이상 눈을 맞출 수 있는 상태이며 마이너스 2점은 10초 미만으로 눈 맞춤을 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마이너스 3점은 움직임이 있으나 목소리에 반응을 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마이너스 4점은 목소리에는 반응이 없으나 통증에 반응이 있는 상태이며 마이너스 5점은 통증에도 반응이 없는 상태이지요. 예를 들어볼까요? Ventilator로 숨을 잘 쉬지 못하고 fighting하는 정도는 플러스 2. Nearly alert to drowsy 정도 되며 10초 이상 눈맞춤이 되면 마이너스 1, drowsy하며 10초 미만으로 눈맞춤이 되면 마이너스 2점. Stuporous 하면 마이너스 4점, comatose 하면 마이너스 5점입니다. 중환자실에서 환자의 의식 수준을 나타내는 RASS 꼭 기억해주세요.